최근 화재 사건과 각종 논란을 통해서 행정안전부 장관으로 임명된 윤호중 국회의원의 적합성을 점검해 보겠습니다. 먼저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은 행정안전부 장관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입니다. 경찰과 지방행정, 재난과 공공기관까지 총괄하는 정부 핵심 부처의 수장이란 점에서 행정안전부 장관은 단순한 정치적 자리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또 그 이상의 책임을 지닙니다. 특히 정부 초기에는 정책 방향을 잡고 조직을 안정시키며 국민이 신뢰할 수 있는 법 집행과 재난 대응 체계를 만드는 것이 최우선 과제인데, 이번 화재로 구멍이 뻥 뚫렸음이 드러났습니다. 윤호중 장관은 당내 핵심 중진 그리고 친문계 정치인으로서 정치적 영향력이 큰 인물입니다. 문재인 정부 시절에 주요 당직을 맡아서 정책과 조직 운영을 지원했지요. 원내대표와 비상대책위원장 경험도 있습니다. 이런 이력은 분명히 정치적 안정과 당내 조율 면에서는 장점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일부 평론가는 그가 정치적 안정과 당내 조율을 위해서 행정안전부 장관을 맡았다, 이재명 대통령이 맡겼다, 이런 평가를 내리기도 합니다. 자, 그러나 제가 줄기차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친문은요, 정책이든 인물이든 청산해야 합니다. 그들은 윤석열에 더 가깝고 성정과 능력은 무능에 가깝습니다. 중요한 질문은 과연 정무적 배려로 임명한 인사가 행정안전부 장관으로서의 역할을 제대로 수행할 수 있느냐겠지요? 그런 의미에서 청산해야 한다고 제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 최근에 발생한 대전 국가정보자원관리원 화재 사건을 돌아보겠습니다. 이번 화재로 정부 전산망이 마비되면서 국민 서비스가 차질을 빚었습니다. 윤호중 장관 사과했습니다마는 사과는 어디까지나 사후 약방문입니다. 소 잃고 외양간 고치기일 뿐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재난대응 체계의 구조적 결함을 질타하면서 2년이 지나도록 핵심 국가 안전망 또 전산망 보호를 게을리했다라고 지적했습니다. 이게 지난 정부를 향한 질타이기만 했겠습니까? 정권을 맡는 순간부터 남 탓해봐야 소용없습니다. 또한 윤호중 장관이 제청한 서울경찰청장 인사는 어떻습니까? 박정보라는 이름의 서울경찰청장이 이제 임명될 흐름인데요.
박정보 씨는 윤석열 정부 시절 세관 마약 수사 외압 혐의를 받고 있는 당사자 중에 한 명입니다. 그래서 백해룡 전 마약수사팀장 영등포경찰서, 지금은 화곡지구대장이 됐습니다마는 그분이 적합할 수 없는 인물이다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공정성과 신뢰성 논란이 끊이지 않는 사람이 바로 박정보 서울경찰청장입니다. 경찰청장은 치안조직의 얼굴이면서 행정 최전선에 있는 자리라 하겠습니다. 행정안전부 장관이 제청권을 갖고 있어요. 임명은 대통령이 하지만 정치적 고려가 개입될 수 있는 위험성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박정보 적절했습니까? 제청 단계에서 이 사람 마약 사건에 연루됐기 때문에 배제해야 한다. 왜 그렇게 못했습니까? 윤호중 장관. 자, 역량과 판단. 과연 윤호중 장관은 믿을 만한지 근본적인 의문을 가지지 않을 수 없습니다. 윤호중 의원, 사실 2022년 민주당 비상대책위원장으로서 지방선거를 이끌었습니다. 원내대표를 이제 끝내고 야인이 돼야 하는데 본인이 당대표격인 비상대책위원장을 맡겠다고 바득바득 우겼어요. 원내대표하면서 대선에서 졌잖아요. 그런데 비상대책위원장을 본인이 끝끝내 맡겠다고 했습니다. 본인이 하면 좀 면구스러웠는지 박지현을 또 데려왔지요. <laughs> 여러분 결과 다 기억하실 겁니다. 2022년 지방선거 전국 17개 광역단체장 중에 민주당이 이긴 곳이 4곳이었습니다. 호남 3군데, 네. 그리고 경기도였습니다. 경기도도 아주 겨우 이겼죠. 간신히 이겼죠. 질 뻔했습니다. 거기도. 나머지 13곳을 국민의힘이 싹쓸이했습니다. 광역의회, 기초단체장, 기초의회 모두 그랬습니다. 이 같은 결과는 윤호중 장관의 지도력과 조직 운영 능력에 대한 평가를 어렵게 만듭니다. 박지현이가 하도 분탕질 치고 다녀가지고 당의 위기가 닥쳐왔지요. 그래서 사실은 박지현 책임이다라고 이야기하는 목소리도 높습니다. 당연합니다. 박지현 책임이 매우 크지요. 근데 그때 윤호중이 어떻게 했습니까? 같이 소리 지르고 그냥 싸우고 말았다는 거예요. 자, 이런 분이 지금 이재명 정부, 반드시 성공해야 하는 이재명 정부의 행정안전부 장관을 맡고 있어요. 이런 배경에서 정무적 배려 차원에서 윤호중 씨한테 행안부 장관 자리를 맡겼다면 과연 초기 정부 운영과 행정안정이라는 책임과 과연 맞물릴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정리하면 정부 초기 행안부 장관은 정치적 중진 배려나 당내 포석보다는 정책 행정 능력과 정치적 중립성이 우선돼야 합니다. 윤호중 장관이 갖춘 정치적 영향력과 친문 계열 입지는 분명 당내 안정에는 도움을 줄 수 있지만 국민 안전과 정부 신뢰라는 측면에서는 충분한 보증이 되지 못합니다. 최근의 화재 사건과 논란을 통해 그 한계가 드러난 셈입니다. 행정안전부 장관은 단순히 한 자리의 무게가 아닙니다. 경찰과 재난, 공공서비스를 총괄하는 자리, 바로 정부 운영의 중추적 책임을 지는 자리입니다. 정무적 배려와 정치적 포석으로만 채워진다면 이번 사례처럼 국민 불편과 신뢰 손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자, 윤호중 장관 원내대표를 맡았다가 끝나고 곧바로 비상대책위원장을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맡았어요. 여러분, 이게 윤호중만의 욕심이었을까요? 이재명 대선 후보의 낙선을 간절히 바랬던 이 친문 세력들, 이 세력들의 뜻이 개입된 건 아닐까요? 이재명을 내쫓고 그렇게 해서 본인들이 다시 당을 장악하려고 했던 그런 의도 속에서 윤호중 비상대책위원장이 민주당의 지방선거 대임을 맡았던 것 아닐까요? 자, 그들의 정말 간악함을 제가 잊을 수 없는 것이 <laughs> 지방선거 당시 말입니다. 이재명 대통령도 그때 국회의원 후보로 보궐선거에 나갔잖아요. 그것도 바쁜데 갑자기 이자들이 지들이 다 공천해놓고 공천 다 해놓은 다음에 선거대책위원장, 선대위원장으로 이재명 대통령을 세웠어요. 뭐예요? 선거 지면 책임 네가 다 져라. 그거 아닙니까? 실제로 선거에서 지고 난 다음 이재명 책임론을 거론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물론 대선 패배 직후에 있었던 지방선거이기 때문에 뭐 책임에서 자유로울 수는 없을 겁니다. 그러나 이 자들은 선대위원장 맡김으로써 아예 명목상으로도 이재명 대통령의 정치 재개를 막으려고 했던 거예요. 자기들의 위기를 기회로 만들려고 했던 거죠. 자, 그 자들이 말이죠. 이 친문 세력들이 말이죠. 이재명 대통령이 국회의원 선거에서 당선되니까 막 야유를 퍼붓습니다. 지는 이기고 남은 다 지게 만든 선거를 했다고. 어? 인천 계양 국회의원 선거 나갔다고. 그래서 졌다고. 지방선거에서. 이렇게 책임론을 뒤집어 씌우더니 그게 전부가 아니죠. 8월에 있었던 민주당 대표 선거에 못 나오게 하려고 했어요. 어? 사실 그 목적으로 이재명 대통령한테 책임을 다 뒤집어 씌우려고 했던 거죠. 이런 친문과 공존한 것은 그 자체로 리스크입니다. 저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 생각에 동의 안 하는 분들 딴 데 가시기 바랍니다. <laughs> 제 말이 맞습니다. 틀림없습니다. 네, 요거는 제가 당시 정확하게 레이더를 돌려서 파악한 바입니다. 아, 정말 나쁜 자들이에요. 이런 자들은 청산을 해야 할 그런 대상일 뿐입니다. 뭐 일을 맡길 그런 존재들이 아닌 거예요.